네, 안녕하세요. 다음 발표를 이어서 하게 될 다이나모 그룹의 운영진이자 오토데스크 Expert Elite 활동을 하고 있는 린킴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다이나모 유저그룹 활동을 하게 되면서 여러 번의 발표를 하게 됐는데요. 그때까지는 사실 제가 퓨전과 다이나모를 함께 쓰는 것 때문에 퓨전과 다이나모를 이용해서 형상을 만드는 걸 발표를 한다거나 아니면 패턴 만드는 다이나모를 이용해서 패턴을 만드는 이런 형상적인 부분에 있어서 발표를 많이 했었는데, 언젠가부터는 이렇게 프린팅과 관련해서 지난번에는 다이나모를 이용해서 프린팅을 어떻게 좀 최적화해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발표도 하기도 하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작업대예요. 요새 지금 말씀해주신 FDM 방식의 출력을 이용해서 제가 굿즈 만드는 거에 푹 빠져 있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다 FDM 방식으로 해서 만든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아이디어를 내고 모델링을 하고 출력까지 해서 그 출력 자체를 후가공 없이 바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완성품으로서 사용하는 걸 좋아하고요. 이 FDM 방식이 어떻게 해서 이제 건축 분야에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일예 사례를 하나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런 여러 회사의 프린터들을 가지고 있고, 가장 크게 뽑을 수 있는 출력의 크기가 가로 세로 삼백, 삼백에다가 그리고 높이가 삼백오십 정도의 제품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오늘 이 발표를 위해서 출력물 하나를 의뢰를 받았어요. 자, 이거는 터널이고요. 제가 터널 의뢰를 <laughs> 받았어요. 사실 제가 뭐 제 분야도 아니고 이제 터널을 뽑아달라고 해서 이렇게 파일 하나를 받았는데요. 그리고 제가 임의대로 다양한 경우의 수들을 생각을 해가지고 염두를 해서 이렇게 네 가지의 샘플을 만들어 왔습니다. 단순 모형인지 아니면 이거를 조, 이렇게 파츠별로 출력을 해서 조립 부품이, 조립 부품이나 결합하고 그 구조가 중요한 그런 설명을 위한 목적인지, 보통의 경우는 출력만 해도 되는 완벽한 모델이라면 에스티엘 파일을 받아도 되는데, 저는 이제 나중에 혹시라도 수정을 하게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에스에이티라는 파일을 받았고, 에스티엘 파일을 받아서 그거를 기계에다가 바로 넣는다고 뿅 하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기계가 읽을 수 있는 파일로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자, 모델링한 이런 첫 번째 모델링한 파일을 먼저 메쉬 데이터, 에스티엘과 같은 메쉬 데이터로 바꿔준 다음에 그 메쉬 데이터를 가지고 기계가 한층 한층 쌓아간다고 했잖아요. 한층 한층 쌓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층마다 노즐이라는 그 재료가 녹아서 나오는 노즐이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좌표, Gcode라고 하는 코드로 바꿔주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재료, 재료를 녹여가지고 층층이 쌓이는 작업을 기계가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Gcode라고 하는 파일 안에는 그렇게 좌표값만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거기 안에는 기계가 따로 뭐 온도라던가 여러 가지 세팅들이, 그러니까 기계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설정할 수 있는 다른 많은 수많은 정보들이 들어있습니다. 자료를 받고 나서 가장 먼저 이제 해주게 되는 일이 바로 사이즈 확인인데요. 이게 터널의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근데 제가 받았는데 <laughs> 엄청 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laughs> 화면에서 제가 퓨전을 쓰니까 이제 퓨전으로 열어서 확인을 하는데 화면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게 너무 크고 안 그래도 이상해서 그 단위랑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니까 지금 보여주시는 것처럼 원래 크기가 저 이제 헷갈려요. 헷갈려서 그냥 미터, 밀리미터 이렇게 적어놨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기계 내에서 출력하는 제가 상상한, 생각하는 목표로 하는 이 크기와 오만 배의 차이가 나요. 그거를 이제 줄여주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어딘가에서 외부 파일을 받고 나서 하게 될 일은 그 모델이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이런 것들은 다 하잖아요. 프린터도 마찬가지로 받아서 얘가 출력이 가능하도록 깔끔한 상태인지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겹친 부분이 이렇게 오버랩되는 모델이 있어서도 안 되고 깨져서 오류가 나거나 하는 게 있어서도 안 되고 얘는 이제 터져서 surface 상태여도 안 되고 지금 이제 깔끔한 solid 상태, 두께가 있는 꽉 채워진 solid 상태를 기본으로 하게 되죠. 또 한 가지 봐줘야 될 거는 이게 출력의 방향이라는 게 있어서 이렇게 수평 같은 것도 확인을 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눕혀놨을 때 원래대로 이렇게 놓았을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세워서 보니까 약간 축이 이렇게 벗어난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터널이 원본 사이즈로 왔다는 거는 이분들이 줄 때 터널에 그냥 일부를 뚝 잘라가지고 저한테 그냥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터널이라는 건 길을 따라 이렇게 휘어져 있게 마련이잖아요. 그래, 아, 당연한 현상이겠거니라고 이제 생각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퓨전에서 에스티엘 mesh 데이터로 나-, 내보내기를 합니다. 내보내서 이제 Gcode로 바꿔줄 수 있는 특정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이거는 뭐 프린터 사마다 운영하고 있는 slicing 프로그램이 있기도 하고 공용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slicing 프로그램에서 열어서 Gcode로 바꿔주는, 어, 주게 되는데요. 아, 이제부터는 출력 속도와 품질을 위해서 다양한 설정들을 그 slicing 프로그램이라는 곳에서 하게 돼요. 여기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이 슬라이, slicing의 세팅, 기계에 대한 세팅에 따라서 출력의 이제 속도라던가 아니면 그런 품질이 상당히 달라질 수 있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의뢰라는 걸 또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생각에 터널이잖아요. 터널이 우리가 진짜 기본적으로 바닥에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나란히 놓이는 게 당연한 거죠. 그죠? 그러면 출력을 어떻게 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당연히 그냥 이렇게 놓고 출력을 한다고 이제 생각을 하겠죠. 근데 출력은 달라요. 건축을 하더라도 뭔가에 떠 있는 어떤 물체가 있다면 지지해야 되는 기둥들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프린팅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떠 있는 부분이 생기게 되면 특히 이런, 이런 아크 지점이 있어서 천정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걔를 받쳐주는 무언가가 구조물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프린팅사에서의 그 용어는 서포터라고 하는 거예요. 서포터. 그래서 내가 실질적으로 뽑고자 하는 물건, 이 제품 외에 서포터라는 거를 자동으로 이렇게 생기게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얘가 이제 출력을 하면서 줄줄줄줄 이제 무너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저기 뽑아온 지금 요 방향대로 뽑은 상태의 거 하나를 보시게 되면 그 안쪽으로 이렇게 들여다 보시면은 안쪽에는 서포터를 안 세웠어요. 일부러 겉에만. 이제 뭐 속도 때문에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경우에 따라서 저거는 제가 일부러 안 세웠고 안쪽에 어떻게 무너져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랫부분도 이렇게 작지만 서포터들이 초록색으로 이렇게 다 생겨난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서포터를 먼저 바닥에 깔고 시작하는 출력 영상이고요. 중간 지점에 이제 출력을 하고 있는 모습, 이 끝단부도 이런 식으로 트리 서포터라고 하는 형상의 서포터가 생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뗄 때의 편의성이라던가 아니면 떼고 나서의 흔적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얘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얘도 이제 샘플로 가지고 왔는데 방향을 그렇게 눕혀서 하는 것보다 이런 형상의 경우는 세워서 하는 게 더 프린터한테는 효율적인 거예요. 보시다시피 서포터가 생기지 않아요. 단 얘는 너무 면적이 작은 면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바닥에 안착이라고 해서 딱 붙어있지 않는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나중에 점점점 위로 올라가다 보면 무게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지지대가 될 수 있는 바닥에 좀 더 잘 붙을 수 있는 이런 구조물 외에는 서포터는 전혀 없습니다. 둘 중에 이런 형상을 자체를, 이런 길쭉한 형상 자체를 뽑을 때에는 어, 눕히는 것보다는 세워서 뽑는 게 더 효과적이다. 보이시죠? 영상에서. 저쪽에서 이제 직접 보실 수 있으세요. 그냥 파이프 같다. 도대체 얘 용도가 뭘까? 왜 뽑는 걸까? 막 이렇게 생각을 했죠. 이 고객이 그냥 뽑아달라 해서 뽑아줬는데 이렇게 줘버리면 도대체 작은 이 구조물들은 표현도 안 되고. 자, 그래서 일단 뽑았으니까 어, 제가 갖고 있는 바 램프를 끼우니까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번 끼워봤어요. 이쁘죠? 의외의 용도의 전환입니다. 자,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터널의 경우는 사실 저런 어떤 탑에서 이렇게 평면에서 봤을 때의 어떤 이런 터, 봤을 때는 그냥 길이 보이는 것 뿐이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터널은 단면이 중요할 거고 그 단면을 가장 잘 보이게 하려면 일단 내가 갖고 있는 기계상에서 가장 크게 단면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크게 뽑는 게 중요하겠죠? S, 에스티피나 아이지에스, 에스에이티 같은 수정 가능한 형식, 그러니까 제가 수정할 수 있는 형식의 파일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저는 에스에이티 파일을 받았고요. 이게 베드라고 하는 건데요. 이 베드 크기에 꽉 찰 정도 되는 사이즈로 크게 키워봤습니다. 자, 모델을 수정을 해야겠죠? 일단 스케일 수정을 가져가서 편집을 하려면 슬라이, 아까 전에는 slicing 프로그램에서 자동 불러오기를 하면 자동으로 그 안에서도 스케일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내가 편집 프로그램에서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서 스케일 조정을 일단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퓨전에서 열어서 이렇게 스케일 조정을 했는데 또 난감하게 이런 현상이 또 의외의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는 프로그램 특성상 그런 경우도 생기더라라는 걸 저도 이제 처음 알았고요. 거의 오만 분의 일로 줄였으니까요. 그랬는데 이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다이나모를 쓰잖아요. 제가 그래서 <laughs> 오늘 발표 내용 중에 유일하게 다이나모의 화면은 요거 한 장입니다. 그래서 다이나모에서 스케일 조정을 해서 오니까 오, 깔끔하고 빠르고 아주 좋았어요. 네, 그래서 다이나모 한번 거치고 다시 그 모델을 가지고 와서 에스에이티랑 호환이 되니까 에스에이티를 퓨전으로 불러와서 다 날렸어요. 왜냐? 아까 전에 나는 세워서 뽑을 건데 기울었죠. 기울은 거 사실 필요 없어요. 지금 상에서. 그죠? 단면이 중요해서 나는 어느 정도 높이를 갖고 있는 애를 뽑을 거기 때문에 다 날려버리고 바닥에 단면 부분만 남긴 다음에 다시 재 extrude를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퓨전에서 한 번 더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표현 가능한 정도의 사이즈. 지금 이, 이게 노즐이라고 하는 부분을 확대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노즐 부분에서 필라멘트가 녹아서 실 형식으로 나온 거고, 얘는 지금 굳어, 나오고 나서 찌꺼기가 굳어서 이제 이런 모습이긴 한데 이 구멍에서 이렇게 나와요. 그 얘기인 즉슨 노즐의 구멍에 따라서 얘의 표현 가능한 크기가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노즐 사이즈도 사실 내가 어떤 노즐 크기의 사이즈를 하는지 바꿔서 낄 수도 있긴 해요. 보통의 경우는 영 점 사를 쓰고 영 점 일에서 영 점 사 내외의 그런 레이어 층을 설정을 해서 쓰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쌓인 걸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의 층층이 쌓인 모습이 되고, 얘는 이제 slicing 프로그램에서도 미리 보기로 이제 어떻게 출력이 될 것인가를, 어, slicing 되고 나면 이렇게 표현을 해줘요. 이렇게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 나갔겠죠. 근데 이 부분 문제가 되는 이게 일 점 오가 밀리미터예요. 엄청 작잖아요. 지금 영 점 사 노즐이에요. 얘가 영 점 이로 설정해서 한다고 해도 표현이 돼요, 안 돼요?
뭉개지죠. 이 부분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제가 아무리 그 베드 사이즈 꽉 채우게 해도 이 정도 사이즈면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은 뭐 고객과 상의를 하든 아니면 이제 크기를 키워서 대형 프린팅 해가지고 뭐 크게 뽑는다던가 표현이 가능한 정도로 뽑는다던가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계에서 그렇게 크게 뽑고 싶다 그러면 아예 하나의 파츠지만 잘라서 출력을 하고 물리적으로 붙이는 방법이 있겠죠? 실제로 그렇게 후가공해서 납품하는 데도 많이 있고요. 자, 이제 파일을 받았을 때 열어보니까 파츠별로 다 나눠진 상태의 solid 여러 개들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제, 저의 선택지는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제 목적에 대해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서 이분들이 그냥 파츠가 나눠져 있다, 그냥 끝이야. 그냥 그것만 알면 된다. 나는 그냥 파츠가 나눠져 있는 부분만 인지를 시켜줄 수 있도록 하는 제품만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냥 얘가 나눠져 있지만 통으로 어떻게 출력을 해서 통으로 출력을 하되 파츠가 나눠진 형태만 육안으로 보이게끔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모델링 할 때 뭐 당연한 거겠지만 얘는 미리 보기가 그 모서리 켜짐 돼 있고 모서리 꺼짐 돼 있는 거예요. 다 나눠져 있는 건데 제가 얘를 그대로 합, 합체해가지고 solid union 해가지고 출력을 하게 되면 이마저도 안 보이겠죠. 출력하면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런 모습. 그래서 일일이 모델을 그 라인대로 파주는 그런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출력이 뭐 파일 받으면 뿅 하고 나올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런 수작업으로 겉모습 부분 되는 부분을 다 parting line을 만들어준 거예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시도를 해봤던 게 뭐냐면 어차피 파일 나눠서 다 왔고 그 파츠, 파츠별로 따로따로 출력을 해서 어, 조립을 하게끔 하면 좋겠구나라고 해서 이제 다 각기 출력을 한 거예요. 이게 열 개, 열 개 종류의 파트에 열여섯 파츠 정도 되더라고요. 열여섯 개를 따로따로 다 출력을 한 겁니다. 그 모델 부분에 터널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어떤 조립부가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예를 들면 우리 어떤 물건 체결을 하는, 하듯이 뭐 딸깍 끼운다던 돌리던 무슨 체결부라는 게 존재를 하면 걔가 고정이 될 텐데 그게 아니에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런 얇은 개체, 뭐 작은 부속품들 이런 것들이 그냥 마구잡이로 하나로 뭉쳐서 이제 조립이라고 딱 놓으면 세우기도 힘들더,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아이디어를 냈죠. 아, 얘를 퍼즐 형식으로 만들어서 트레이, 트레이가 있는 상태에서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꽂아 놓으면 고정도 되고 좋겠구나라고 해서 이 트레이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따로 만들어서 넣은 거죠. 그래서 나온 모습이 이렇게입니다. 이것도 가지고 왔어요. 이따가 여러분들 이제 근데 사실 이게 하도 작아가지고 꼭 힘들 수도는 있는데 다 여기다가 넣게 되면 이런 모습을 갖게 되고요. 제가 만들어서 출력한 이 부분의 특징은 뭐냐면 여기 색깔 있는 부분부터 해서 이 외곽 모든 박스가 한 번에 출력으로 나와요. 요새는 프린터가 좋아가지고 컬러 체인지가 되는 프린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갖고 있는 건 한 네 색 정도 한 번에 할, 적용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에 출력을 한 거고, 나머지 이렇게 기왕 파츠별로 뽑는데 재료가 어떤 재료, 그러니까 같은 이제 릴 플라, 필라멘트지만 필라멘트에도 색상도 여러 가지고 표현 재질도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도록 해서 각기 다른 종류마다 각기 다른 그런 재질을 사용해서 출력을 이렇게 한 모습이에요. 자, 재료가 어떤 게 있었냐면 이게 보, 보시는 게 보통 일반, 일반 재료예요. 일반 필라멘트고 뭐 광택이 거의 없지만 간혹 이제 회사마다 조금 달라가지고 이렇게 조금 광택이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실크 필라멘트라고 해서 광이 엄청나는 게 있어요. 진짜 말 그대로 실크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 재료라고, 특수 필라멘트라고 해서 왼쪽에는 나무 느낌의 재질이에요. 그래서 일반 필라멘트에다가 거기 재료들을 섞어가지고 아마 만들었을 건데 여기는 펄 느낌이 나는 까만색이고 얘는 대리석. 그래서 약간 건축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재질들로 모아서 <laughs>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이 되겠죠. 예전에, 예전이라고 해도 작년, 재작년? 작년부터가 고속 프린터라는 게 나와서 예전에는 엄청 이게 느렸어요. 지금 보시는 저 속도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은 저, 제 눈에도 하도 보니까 저게 보통의 프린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엄청 느려요. 진짜 한 땀 한 땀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아도 그 당시 때 한 작년 이전에 그 전까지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 프린팅 하는 거. 특히 고속인데 품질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 정도 속도가 표준인 상태인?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기를 저게 그냥 일반이고 나머지 것들은 저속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바뀐 거예요. 고속 프린터로 출력을 했을 때 저 첫 번째 게 세 시간 삼십구 분이면 요 정도 나오고 두 시간 오십삼 분, 뭐 두 시간 사십구 분. 지금 다섯 시간 써 있는 건 파츠별 다 합쳤을 때고 이 플러스는 제가 추가로, 추가로 뽑은 애 때문에 이렇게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 제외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근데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slicing 프로그램에서 제가 아까 말했던 중요한 세팅값, 기계를 제어할 수 있는 중요한 세팅 값들에 의해서 속도와 품질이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내부 채움이라고 해서 우리가 solid 예를 들어 이런 덩어리, 그냥 박스 덩어리를 출력을 한다고 하면 얘를 그냥 꽉꽉 차게, 얘가 빈틈도 없이 꽉꽉 채우면 어때요?
비효율적일 수도 있죠. 그냥 과하게 딱딱하기만 하지 나는 얘 외형만 볼 건데, 그죠? 그러니까 이제 내부 채움이라고 해서 벽만 일단 만들고 속안에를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를 줘서 조금만 채우는 거예요. 격자로 채우든 그 무늬는 또 다양하게 설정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마감 두께라는 거는 이제 벽 두께라고 해서 어쨌든 벽이 있어야지 내부도 채우는 거니까 외형 형상을 어, 나타낼 수 있는 그 벽의 두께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레이어 높이라는 거는 아까 층층이 쌓이는 그 높이 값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걔도 어느 정도 조, 노즐에 맞게끔 한도 내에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서포터라는 건 아까 보셨죠? 이게 받침대, 지지대 역할을 하는 그 구조물. 그리고 노즐의 움직임 같은 것도 얘가 선을 그리는데 이렇게 지그재그 연속성 있게 그리느냐, 아니면 쫙 갔다가 떴다가 일로 와서 다시 쫙 그리고 떴다가 다시 그리고, 비효율적이죠. 뭐 그런 식의 설정. 그리고 뭐 재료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 이게 파츠냐 따로 출력하냐 덩어리인지에 따라 또 달라지고 온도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도 있고, 무수히 많아요. 품질과 시간을 결정하는 건 무수히 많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시간이 고정 시간은 아니다. 누가 어떻게 어디에서 출력하느냐에 따라 다 달라질 수 있다. 자, 그리고 그거의 단적인 예를 보여드리는 게, 이게 사이즈가 지금 눈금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대략 엄청 작죠? 작은 사이즈죠? 한 십오 될까? 이 작은 크기가 예전에 저속 프린터로 뽑았을 때 몇 시간 걸렸을까요? <laughs> 스무 시간 걸렸대요. 제가 뽑은 건 아닌데 지금 여기 보시는 이런 한 번의 출력으로 뽑는 구조물인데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엄청
이거 뽑는데 스무 시간 걸렸대요. 근데 고속으로는 그래도 조금 더 빨라질 수는 있다마는 작지만, 어, 오래 걸리는 애들도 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배보다 배꼽이 큰 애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 중에 <laughs> 다 걷어내고 나면 어떤 형상이 나올지 지금은 잘 모르시겠죠? 지금 여기 보이는 이 큰 덩어리들, 나무같이 생기는 모든 애들이 다 서포트예요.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내가 원하는 형상 작은 어떤 얇은 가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만한 서포터가 필요한 거예요. 지금 보이시면 이런, 이런 약간 정갈한 모양 있죠? 나무 뼈대. 이걸 만들고 싶어. 근데 어떻게 그래도 뽑으려면은 이렇게라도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 제거를 하고 나면 <laughs> 요렇게 나온다. <laughs> 그런 경우도 있어요. 다다음 주에 유월 이십육일 아까 소개했던 커뮤니티 meetup에서 어, 발표를 하나를 또 해요. 근데 정작 다이나모 그룹인 여기 말고 저기 가서 다이나모에 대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제가 이 예를 만들기 위해서 에이아이 기능, 에이아이 기능과 퓨전의 generative design이라고 있거든요. 형상 최적화해서 자동으로 샥샥 만들어주는 다이나모. 다이나모는 어디다 쓰냐? 항상 뭔가 모델링을 효율적으로 할 때 쓰잖아요.
이 세 개를 섞어서 얘를 어떻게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workflow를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다음 발표는 이십육 일에 이어집니다. 네, 감사합니다.